네, 백육십구 번입니다. 자, 주어진 이 직선이요. 자, 얘하고는 수직이고요. 자, 얘하고는 평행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하고는 수직이다. 자, 밑줄 그어볼게요. 자, 그리고 얘하고는 자, 평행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자, 직선이 일반형으로 주어졌죠. 자, 그럼 우리 한번 기억을 해볼게요. 자, 두 직선이 있어. 일반형으로 한번 적어보세요. 자, 비와이, 자, C는 영 있어. 자, A 다시 X 그리고 B 다시 Y, 자, 더하기 C 다시는 영이다 라고 했을 때, 자, 두 직선이 얘들아 평행할 조건이 어떻게 됐었어요? 평행할 조건은 자, 계수들을 이용해서 B를 이용했지. A 다시분의 A, 자, B 다시분의 B는 서로 같고요. 자, C 다시분의 C는 서로 달라야 한다라고 했었죠. 자, 그럼 얘들아 수직의 조건 기억나실까? 자, 계수들의 곱을 이렇게 더했을 때 A, A 다시 더하기 B, B 다시는 뭐다? 자, 영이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를 이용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수직일 때 얘들아 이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계수를 이용해서 자, 평행 그리고 수직 이용해 보자라는 거. 이때 x의 계수 일이죠. 여기 x의 계수 일 적어 주시고요. 자, 그럼 먼저 자, 요렇게 둘이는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이 조건 사용해 볼게. 자, 계수들의 곱의 합. 자, 요렇게 곱하면 삼이고요. 자, 요렇게 계수끼리 곱하면 어, 에이비가 되겠죠. 그래서 삼 더하기 에이비는 뭐가 돼야 된다? 자, 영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 우리 이거 사용했습니다. 자, 따라서 에이비는 뭐다? 에이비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이제 얘하고 얘가 평행하다. 우리 이 조건 사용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일분의 일. 자, 일분의 일하고, 자, 그 다음에 요 계수, 자, 이거분의 이겁니다. 부호까지 같이 잘 적어주시고요. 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분의, 자, a가 되겠죠. 이렇게는 같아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분의 요거하고는 서로 달라야 된다. 자, 마이너스 일분의 일하고는 서로 달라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 여기 일인 거잖아. 그럼 분모 분자가 같으면 되겠죠. 자, 따라서 우리 이쪽에 풀어주시면은, 자, a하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가 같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a 플러스 b는 뭐가 되면 된다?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때 무엇을 물었느냐? A 세제곱, B 세제곱을 물었죠. 자, 그럼 우리는 합과 곱을 이용해서 곱셈공식 변형식을 만들 수 있잖아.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에 자, A 플러스 B잖아요. 여기 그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팔이 되고, 자, 플러스 구 곱하기 어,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자, 마팔 마이너스 십팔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십육이 되겠네요.